중국 결혼식 선물 언박싱 영상 보여드릴게요. 이거 엄청 컸죠? 이거는 신발 박스 아니야. 결혼식 선물. 나도 처음에 이런 큰 거 받았는데 되게 궁금해. 짜잔. 포장이 예쁜데? 종류도 많다. 근데 리본 왜 Happy Birthday? 첫 번째, 费列罗巧克力，费列罗. 두 번째는 전. 그냥 과자인 것 같아. 과자인 것 같은데. 아, 그런 과자. 쌀, 쌀로 만든 과자. 세 번째는 케이크. 빵이나 케이크 그런 거. 네 번째는 과자. 이것도 과자, 과자. 맛이 달아. 어, 스파이시, 스파이시 맛, 어, 토마토 맛, 이런 거. 마지막, 이런 박스, 부달. 이거 화수빙, 따봉, 캔디, 캔디 없나, 캔디 없나 봐. 어머. 아, 枣子, 과자, 캔디 없는데? 나 캔디 먹고 싶어. 캔디 없어. 아무튼 이거 다야. 어떤 거 좋아하세요? 스트레스.